안녕하세요. 삶과 책 이야기를 나누는 철민의 북라이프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새해가 시작하고 어느덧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새해를 맞이한 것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일주일이 지나가 버린 것 같습니다. 새해를 맞이한 만큼 다들 새해 목표와 계획을 세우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목표하고 계획한 것들이 이천이십이 년 한 해 동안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한 주간 묵상한 말씀 중에 하나를 나누어 볼까 합니다. 나누고자 하는 말씀은 누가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입니다. 누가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칠 절. 그때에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려 하라 하였으니 이 호적은 구레뇨가 수리아 총독이 되었을 때에 처음 한 것이라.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거기 있을 그때에 해산할 날이 차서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러라. 이 말씀은 교회 다니시는 분이라면 잘 아는 말씀일 텐데요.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에 대해 전하고 있기 때문에 크리스마스 때 많이 들어봤던 말씀일 것이라 생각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나신 사건, 즉 성탄에 대해 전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두 대지로 나누어서 이 말씀을 묵상했는데요. 일 절부터 사 절까지를 첫 번째 대지로, 오 절부터 칠 절까지를 두 번째 대지로 하여 묵상했습니다. 먼저 첫 번째 대지인 일 절부터 사 절까지를 나누려고 하는데요. 전체적인 내용을 보면 가이사, 로마의 황제가 명령을 내려서 호적하게 만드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명령에 따라 모든 사람들이 호적하러 고향으로 돌아가야 했는데요. 이때 요셉과 마리아도 호적하기 위해 유대 땅 베들레헴으로 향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네 구절이라는 아주 짧은 구절이지만 이 네 구절 속에서 놀라운 은혜를 깨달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표면적으로는 로마 황제 가이사가 호적하라는 명령을 따라서 요셉과 마리아가 유대 땅 베들레헴으로 갔다는 장면이지만 약속의 말씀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섭리하심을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그냥 고향으로 돌아갔다고 기록할 수도 있었을 텐데 굳이 갈릴리 나사렛 동네 유대 베들레헴이라고 기록한 것을 볼 때 하나님의 섭리하심을 보여주시고자 한 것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사 절에 베들레헴이라는 단어를 보면서 미가서 오 장 이십칠 절의 말씀을 떠올려 봅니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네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에 있느니라. 아멘. 이미 예수님이 나시기 전부터, 즉 구약시대에 이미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예수님이 나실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이 여기서 이루어진 것이구나를 이 말씀을 보면서 깨달았습니다.
이 첫 번째 대지를 묵상하면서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역사를 주관하시고 섭리하시는 분이심을 깨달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의 마음에 있는 부정적인 마음과 생각들이 있어서 하나님의 섭리하심을 믿음으로 바라보지 못할 때가 많음을 돌아봅니다. 예수님이 탄생하신 성탄에 관련된 말씀이지만 이천이십이 년 새해를 시작하는 이 시점에 말씀을 묵상함으로 이 귀한 것을 깨닫게 하심에 감사하네요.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에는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의 섭리를 바라보기를 힘쓰며 좀 더 주도적으로 살아갈 것을 다짐해봅니다. 이제 두 번째 대지인 오 절에서 칠 절까지를 나눕니다. 오 절부터 칠 절까지는 이미 잉태한 마리아가 해산하여 낳은 아들을 강보에 싸서 구유에 뉘이는 장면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탄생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뉘인 곳은 요람이 아닌 말 구유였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높으신 분이셨지만 이 세상에 오실 때 낮은 자리에 낮은 자로 오셨음을 보여줍니다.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낮고 낮은 자리에 오셔서 인간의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구원의 은혜를 베푸심을 묵상하였습니다. 이 그리스도께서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겠다고 말씀하신 것을 떠올립니다. 첫 번째 대지의 묵상과 두 번째 대지를 생각해 볼 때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시겠다 말씀하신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그 주님께서 나의 삶을 섭리하신 가운데 운행하실 것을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연약하고 부정적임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신실하시고 변함없이 함께하시고 섭리하심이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주님의 섭리하심을 믿음으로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제 삶 가운데 약속의 말씀을 이루시고 성취하실 것을 믿으며 감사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